할렐루야. 우리 전후좌우 계신 분들과 사랑과 교제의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부활주일 부활의 아침입니다. 부활의 능력과 그 승리의 선포가 동일하게 우리 삶 가운데서도 울려 퍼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지고 십자가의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지금이 여러분 12시 45분인데요. 지금 설교 시작하면 언제 끝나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정확히 12시에 끝납니다. 걱정 내려놓으시고 이제 저 보시고 부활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세상 역사상 죽었다 살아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분은 우리 예수님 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부활을 생각할 때 그 부활이 영광이라는 말에 누구도 반론을 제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부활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어떤 사람에게 물어봐도 부활은 영광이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룩함의 놀라운 사건이라고 다들 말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면 십자가는 도대체 무엇인가? 여러분, 십자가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건 고난이죠. 수치입니다. 얼마나 이 고통이 심하셨는지, 심할 것을 아셨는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지시기 전 이 잔을 내게 옮겨달라고 세 번이나 기도하셨습니다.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죠. 여러분, 의사가 쓴 제가 책을 읽어봤는데 사람이 극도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땀샘에 피가 차서 땀이 아니라 피가 나온답니다. 그건 의학적으로 가능하다는 얘기라는 거예요. 땀이 피가 되도록 세 번이나 기도하셨고 너무나 고통스러운 형벌인 걸 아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십자가 지실 때 침뱉으심을 당하시고 채찍에 맞아 살이 찢기고 창에 찔리고 못에 박히며 십자가에 달려서 고통 중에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 하면 구원을 생각하지만 2000년 전 로마 사람들에게 십자가 하면 쳐다보기도 싫은 끔찍한 사형의 형틀입니다.
얼마나 이것이 그 잔인한 형벌이었던지 그 악독한 로마 정권에도 아무나 십자가의 형벌을 그 벌로 주지 않았어요. 정말로 흉악범들, 정치범들, 로마의 정권에 해가 될 만한 그런 사람만 고르고 골라서 했던 게 십자가의 형틀입니다. 거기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예수님 십자가 지실 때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셨을까? 제가 어떤 간증집을 읽다가 목사님 한 분이 이런 간증을 쓰신 것을 봤어요. 성지순례를 가는데 아들과 함께 성지순례를 갔대요. 근데 성지를 다니면서 성경을 묵상하면서 가는데 그때 마침 이제 모리아산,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드렸던 그 산에 이제 올라갈 차례가 됐는데 마침 그날 아침에 창세기 22장을 묵상했다는 거예요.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그 아브라함의 그 장면을 묵상하고 아들 손을 잡고 그 산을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침에 묵상했던 성경 말씀이 너무 생각이 나더래. 그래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눈물만 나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아이가 아빠를 보고 아빠 왜 울어? 이렇게 물어보는데 대답을 못 하겠더래. 그러니까 마치 그 음성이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아버지 제물은 어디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울면서 그 산을 올랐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간증에 그분이 그렇게 쓰셨어요. 2000년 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손을 잡고 산에 오르셨다. 그게 어디냐? 갈보리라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 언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는 아들의 고통 속에 신음을 들어야만 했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십자가 위에 고난당하시는 그 모습을 아버지 하나님은 바라보시며 함께 고통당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생각할 때는 고통과 고난이 먼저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편에 볼 때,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십자가는 고난이고 고통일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생각할 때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게 오늘 본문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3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 얻을 때가 왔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건 고난인데, 죽음의 십자가인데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어떨 때 말씀하셨냐면 고난주간 시작되는 그때예요. 이제 예루살렘 입성하시고 자기의 죽음에 빗대어 설명하시면서 무슨 비유를 했냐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이 자기 죽음 십자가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인자가 영광을 줄 때가 왔도다. 할렐루야. 또 요한복음 13장 31절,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여기서 그가 누구냐면 가룟 유다입니다. 이건 최후의 만찬 때 하신 말씀이에요. 최후의 만찬 때 함께 밥을 먹다가 유다가 예수님 팔러 나갔어요. 그걸 보시고 우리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최후의 만찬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목요일 저녁부터 자정까지예요. 그리고 그 자정이 지나면 금요일 새벽에 겟세마네 동산 기도하러 가셨다가 거기서 잡히신다고요. 그리고 자기를 팔러 온 유다의 배반으로 배반당하시고 금요일 새벽 3시쯤에 끌려가셔서 여기저기 재판받으시고 매맞으시다가 오전 9시쯤 골고다로 가셔서 못 박히시고 십자가에 달려 고난당하시다가 오후 3시에 돌아가셔요. 이게 타임라인입니다. 그럼 이 타임라인에 맞춰보면 진짜 그가 나간 후 이때는 예수님 십자가 지시기 얼마 남지 않은 거예요. 정말 코앞에 온 거예요. 몇 시간 남지 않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하시냐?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십자가가 여러분 고난이 아니라 영광이라는 거예요. 영광이라는 거예요. 왜 우리 하나님이, 왜 우리 예수님이 그 고난의 십자가를 영광이라고 하셨을까? 마태복음 12장 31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일어났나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할렐루야. 세상 임금은 마귀 사단입니다. 마귀 사단이에요. 마귀 사단이 쫓겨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가 언제냐? 십자가 지시고 죽으셔서 부활하신 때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부활을 통하여 마귀 사단은 쫓겨났어요. 쫓겨났습니다. 창세기 13장 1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선악과를 따먹고 뱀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될 것이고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너는 발꿈치를 물을 거지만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할렐루야. 십자가의 부활은 마치 마귀의 머리를 밟아 깨뜨리는 것 같아서 그 부활을 통하여 세상 임금이 쫓겨가고 우리에게 놀라운 승리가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예수 이름 들을 때 마귀가 떠나가는 거예요.
떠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몸이 아프세요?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쫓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에 맞으셔서 찢기시고 피 흘리실 때 그 매맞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병고 질고를 짊어지셨다고 말씀하셨어요. 믿음으로 취하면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 보니까 안 아프신 분들 없죠? 우리 젊은 아이들도 있는데 모두 다 어디 아프시잖아. 가슴에 한번 손을 얹어보세요. 따라해보세요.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해보세요. 가슴에 손 좀 얹어보세요. 가슴에 손. 네. 따라해보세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를 괴롭히는 모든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한 번 더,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예수 이름의 능력 있단 말이에요. 십자가 지심으로 모든 걸 이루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고난은 고난만이 아니라 영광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해 봅시다. 영광, 영광. 여러분, 십자가에 고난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고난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고난은 받을 영광에 비하면 비교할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 신앙의 선배들도 이것을 깨달은 사람은 삶이 달라졌어요. 삶의 목적이 달라졌어요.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이것을 알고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어떻게 바뀌었나, 주님 주실 영광 위해 끝까지 달려갔어요. 예수님처럼 고난을 이기고 영광을 위하여 달려갔어요. 그렇게 달려간 사람들을 성경에 이렇게 부릅니다. 따라해 봅시다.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들. 한 번 더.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들. 그들은요, 심한 고문을 받았어요. 그래도 구차하게 풀려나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기꺼이 조롱과 채찍질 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의 갇힘을 받았고 시련을 받았고 광야와 산과 동굴에서 토굴에서 유리하며 살았어요. 그래도 세상 어떤 권세도 믿는 사람을 굴복시킬 수 없었습니다. 할렐루야. 왜 그랬겠어요? 영광을 본 거예요. 영광이 뭔지 알게 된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십자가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안에 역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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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합시다. 축복합니다. 아멘. 십자가의 능력이 저 여러분들의 삶에 오늘도 역사하는 거예요.
그 영광을 바라보십시오. 지금 고난 중에 있는 분 있습니까? 예수님을 의지하는 통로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이름을 의지하여 이기시기 바랍니다. 그때 그 영광의 날이 우리 앞에 성큼 다가올 줄로 믿습니다. 이 부활의 아침에 살아계신 우리 예수님을 붙잡고 그분의 영광에 참여하며 영광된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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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